샬롬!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벌써 1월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2021년 계획했던 것들을 잘 실천해 나가고 있나요? 혹시 아직 시작 안 하거나 포기한 친구들이 있다면 늦지 않았어요. 2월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해요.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가 함께하길 바라며 자리에서 일어나 살아계신 하나님께 손을 들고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나눠요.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하루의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찬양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볼까요? Stand up! Jesus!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dance with all my might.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dance with all my might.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Take my hand, lead me on down this road, driving on. Take my heart, I am yours. Blessed Jesus, lead me on. Take my hand, lead me on down this road, driving on. Take my heart, I am yours. Blessed Jesus, lead me on. Keep on following you.
Keep on following, keep on following you. Keep on following, keep on following you. Keep on following, keep on following you. Take my hand, lead me on down this road, driving on. Take my heart, I am yours. Blessed Jesus, lead me on. Keep on following, keep on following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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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my hand, lead me on down this road, driving on. Take my heart, I am yours. Blessed Jesus, lead me on. Blessed Jesus, lead me on and on and on. Blessed Jesus, lead me on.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고린도후서 3장 3절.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고린도후서 3장 3절.
이번 주 대표 기도는 5학년 조성은 친구입니다. 다 함께 두 눈은 감고 두 손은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한테 음식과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코로나 백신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가족 그리고 다른 가족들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오늘 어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까요? 성령님께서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실 거예요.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바른 자세와 마음은 하나님께 집중하고 지금부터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쑥!
오늘 하나님께서 유년 초등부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과 4절의 말씀인데요. 목사님이 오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김성은 목사입니다. 우리는 1월 동안 편지라는 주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4주 동안 4가지 편지를 우리들이 함께 공부했었는데요. 다들 기억하고 있나요? 첫 번째 편지는 바로 바울의 편지였습니다. 고린도 교회에게 보냈던 편지인데요. 그 내용 혹시 기억하십니까? 맞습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편지라는 이야기를 증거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지요. 왜냐하면 그 당시 고린도 교회는 다툼이 있었습니다. 서로 분쟁이 있었어요. 의견이 맞지 않아 서로 간에 아픔과 슬픔이 있었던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이때 사도 바울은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 교회라면 그 다툼과 그 시기와 그 아픔이 사랑 가운데 해결되어질 줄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 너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담대하게 사도 바울은 선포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그들을 가로막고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 줄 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두 번째 편지 기억하고 있나요? 두 번째 편지는 나봇의 포도원의 이야기 가운데 등장했던 편지인데요. 이 편지를 쓴 사람은 바로 북이스라엘의 이세벨이라는 여왕이 불량배들에게 쓴 편지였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나봇이 포도원을 팔기를 거부했기 때문에 그 나봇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바로 거짓 증언을 해라고 그 불량배들에게 이야기를 했던 편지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세 번째 편지는 기억하고 있나요? 바로 세 번째 편지는 유다의 편지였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가 아니고요, 바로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유다입니다. 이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나라로 올라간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그 순간 그들에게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해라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자들을 조심하라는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 마지막으로 지난주에는 다윗의 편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어떤 왕보다도 가장 으뜸되어지는 다윗 왕.
하지만 그에게도 욕심이 틈타자 죄를 짓고 그 죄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자기의 장수였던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몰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기억하고 있지요? 다윗이 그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에게 썼던 편지를 말이지요. 바로 다윗이 취했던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충신 우리아를 암논과의 싸움 가운데 속에서 가장 최전방에 놓고 후퇴하라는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에 합당한 벌을 내리시기도 했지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마지막 번째 편지인데요. 그 주인공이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였던 베드로라는 사람의 편지입니다. 우리가 그 편지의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요, 과연 베드로는 누구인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기 전에 베드로는 갈릴리라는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 갈릴리는 아주 큰 호수로서 많은 사람들이 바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지역은 이스라엘의 중심부는 아니었어요. 이스라엘의 중심은 바로 예루살렘 성이 있는 예루살렘이라는 지역이었고요. 그리고 이 갈릴리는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시골과 같은 지역이었습니다. 아마 알라바마와 같은 곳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지역에는 커다란 호수, 많은 사람들이 바다라고 착각할 정도로 커다란 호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기를 낚는 어부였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역시 베드로도 고기를 낚는 어부였죠. 당시 학자들에 의하면 이 시대의 물고기 값이 꽤 비쌌다고 합니다. 특별히 물고기를 쉽게 잡을 수 없었던 내륙 지역에서는 훈제 물고기, 이 훈제 물고기라는 것은 바로 연기에 물고기를 구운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 물고기의 값이 소 한 마리의 값과 동일했다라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물고기 장사를 통하여 많은 부를 축적할 수도 있다라는 학자들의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어부로서 먹고 사는데 커다란 어려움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부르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베드로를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라고 말하는 이유는 바로 베드로가 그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친구들, 폭풍 가운데 거센 바람과 비바람이 일으키는 바로 그때에 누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을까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그 풍랑 가운데 거센 파도 가운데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를 걷게 하소서라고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와라라고 이야기를 하자 베드로는 그 발을 물 위에 놓고 걷기 시작합니다. 비록 거센 바람과 파도를 보고 물에 빠지기는 했지만 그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가장 앞서서 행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유일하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매우 칭찬해 주셨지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처럼 베드로는 누구보다도 앞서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함께했던 제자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아주 좋았던 이 베드로 역시 죽음이라는 그 문턱 앞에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그런데 이 베드로가 어떻게 죽은지 아십니까? 바로 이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죽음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 결국 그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쫓아가는 그 길을 따라갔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베드로가 그렇게 따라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리고 부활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했던 이 예수님의 제자가 유대인들로부터 박해를 받고 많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핍박받고 있는 초대교인들에게 편지를 적게 됩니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베드로전서의 내용인데요. 목사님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고 싶은 그 말씀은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베드로는 그 누구보다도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 안에서 어떤 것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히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바로 예수님이 누구인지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소망을 갖게 되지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누구 때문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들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이 생겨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우리 친구들과 자주 함께 나누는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이 말씀처럼 베드로 역시 이 산소망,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이 함께 한다면, 어떠한 위험 속에서도 예수님이 함께 한다면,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위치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다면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베드로가 초대교인들에게 보냈던 이 편지는 단지 2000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우리들에게도 힘들어하고 있는, 어려워하고 있는, 혹은 우리들이 낙심해 있는 순간 속에서도 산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나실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 사실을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내 삶에 어렵지 않더라도 우리의 가정 가운데 누군가가 아팠을 때, 우리들이 어떠한 문제로 인하여서 힘들어하고 있을 때, 특별한 관계로 인하여서 내 마음이 많이 상했을 때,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의 고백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미 경험했던 그 베드로의 고백을 우리들이 기억하고 이 사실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속에서 실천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베드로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배우게 되었습니다. 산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이 산 소망 되시는 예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빛의 자녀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목사님 말씀 잘 들었지요? 귀로 듣고 바로 흘러버리지 말고 마음에 간직하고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예배드렸던 4학년 유한진 친구가 한국으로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한진이가 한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지난 1년여 동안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환진이가 한국으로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환진이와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즐거운 시간을 나누지 못한 것이 못내 서운하고 아쉽지만 하나님께서 환진이의 앞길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한국에서도 환진이가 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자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귀국 일정 가운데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환진이의 가정이 무사히 한국에 돌아가 새로운 환경 속에서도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그곳에서도 믿음의 선생님들을 만나게 하시고 친구들을 만나게 하셔서 환진이의 믿음이 더욱 성장할 수 있기를 주님 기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환진이와 함께 동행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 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2월 첫 주 광고입니다. 다음 주 대표 기도는 5학년 박서연 친구입니다. 2월 소식지가 집으로 배송되었습니다. 2월 생일인 친구들 소식지 안에 선물이 있으니 확인해 주세요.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나요. 꼭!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